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십오 사단 칠십일 여단 호국적성사 주지법사를 맡고 있는 정인 정지훈 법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의 주제는 부처다, 중생이다 하는 허망한 생각입니다. 얼마 전 한 친구가 법당에 와서 차를 마시던 중에 저에게 법사님, 부처님께 전역시켜달라고 빌면 전역시켜 줍니까? 라고 질문을 건네왔습니다. 그에 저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시절 인연이 맞으면 전역할 수 있다. 라고 답했습니다.
지속해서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그 친구는 다시 한번 저에게 그럼 부처님은 소원 빌어도 안 들어주시는 겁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저는 그에 대해서 불교는 무작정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부처님이 되려고 하는 종교다 라고 답했습니다. 법회를 끝마칠 때에 군법당에서는 불자분들이 서로를 마주보며 성불하십시오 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것은 서로에게 부처님이 되시라고 축원해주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되시라고 축원하는 이유는 우리의 궁극적 목표가 부처님이 되어 궁극의 참된 행복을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불자분들이 서로를 마주보면서 오늘 들은 법문과 가르침을 실천하여서 꼭 부처님이 되시라고 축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되기 위해서 평소에 우리는 여러 가지 수행을 합니다. 부처님의 상호를 염하거나 각종 진언을 외우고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또 참선, 사경, 독송 등 여러 가지 수행을 하며 그와 동시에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이 담긴 경전에 대해 예경하는 것입니다. 즉, 부처님께 예경을 올리고 기도를 하는 것은 부처님과 같이 깨달음을 얻기 위한 방편입니다. 그러나 법당에 오시는 보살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차를 마시다 보면 간혹 이 방편이 본래의 목적을 잃고 마장이 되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장이란 우리가 수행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장애 혹은 장애물을 이야기합니다.
저와 이야기를 나눈 보살님들이 갖고 있던 마장은 부처님을 자신과는 다른 절대적 존재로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를 올리고 예경을 지속하다 보니 본래 목적을 망각하고 부처님을 초월적, 절대적 존재로서 자신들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로 무의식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부처와 중생을 다르게 생각하고 분별하는 허망한 생각입니다. 이러한 허망한 생각을 하게 되면 자신은 부처가 될 수 없다고 잠정적으로 생각하고 느끼게 됩니다. 화엄경에는 마음과 부처, 중생 이 셋은 차별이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십육 야마천궁 개참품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마음은 그림을 그리는 화가와 같아서 모든 세간을 그려낸다. 오온이 마음을 따라 생겨나는 것이니 이 세상 모든 것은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마음과 같이 부처도 또한 그러하고 부처와 같이 중생도 또한 그러하다. 마음과 부처, 중생 이 셋은 차별이 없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마음으로 모든 것이 생겨나며 부처와 중생도 마음에 따라 다른 것입니다. 부처님은 중생과 부처가 차별이 없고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화엄경 제삼십이 여래성기품에서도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신기하고 또 신기하다.
이 많고 많은 모든 중생이 여래의 지혜를 갖추고 있으면서도 어리석고 미혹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있구나. 내가 마땅히 중생의 허망한 생각과 집착을 벗어나게 하고 자신에게 내재되어 있는 여래의 광대한 지혜가 부처와 다름이 없음을 가르쳐 주리라. 우리 중생은 번뇌라는 허망한 생각과 집착으로부터 벗어나면 부처가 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부처와 중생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중생이 곧 부처임을 알아야 합니다. 부처와 중생이 따로 있으며 부처를 절대적 존재로 삼고 멀리 있는 존재로서 여기면 허망한 생각을 한다면 그것이 우리가 부처가 되는 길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또한 우리와 같이 인간의 몸으로 이 사바세계에 나셨으며 추위와 더위를 느끼고 사랑과 슬픔, 기쁨, 아픔 등을 아는 사람입니다. 번뇌에 빠져 여래의 지혜를 보지 못하면 중생인 것이고, 번뇌와 집착에서 벗어나 여래의 지혜를 보아서 깨달음을 얻는다면 부처인 것입니다. 부처님에게 올리는 예경과 기도는 부처님처럼 되고자 하는 방편입니다. 부처님을 스승이자 선구자로서 존중하고 존경할지언정 우리 또한 부처가 될 수 있으며 나아가서는 부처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수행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불자 여러분들께서는 가족, 친구, 주변의 소중한 인연들을 바라보면서 그들 또한 나와 같이, 우리와 같이 부처가 될 수 있는 중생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부처다 중생이다 하는 허망한 생각에 빠져 장애물을 만나지 아니하고 모두 성불하시기 바랍니다.